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창TV 아나운서 정민입니다. 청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맑고 푸른 가을 하늘처럼 풍성한 소식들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순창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순창군이 공직자들의 청렴도를 향상시켜 깨끗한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한 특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대단히 높죠.
지난 22일 순창읍 향토회관에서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이해를 위한 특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저한테 그런 생각 아니고 생각 자체가. 그건 그게 정상이니까 이 본래 이 공신 이 자체 하면 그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번 교육은 오는 28일부터 청탁금지법이 본격 시행됨에 따라 시행 초기 혼란을 막고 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통해 깨끗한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마련한 교육입니다.
그게 기술적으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랬어요. 대등적으로 깨끗하면서 적이죠. 국발 국가들에 대해서는 과거에는 돈을 빌려 재벌 총수도 자살했어요.
특히 황숙주 군수는 청탁금지법 시행에 맞춰 이번 교육을 시행하도록 지시하고 교육 내용을 직접 챙기는 등 직원 청렴도 향상에 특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권력의 최고 권좌에 계시던 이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과거 같으면.
순창군이 10월 8일과 9일 이틀 동안 관계회복을 통한 행복한 가정 이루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순창군이 관계회복을 통한 행복한 가정 만들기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어 가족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건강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가정에서의 각자의 역할을 이해하고 바람직한 관계를 형성해 나가기 위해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부부관계에서의 서로의 공감대 형성은 물론 성적 자기결정권 등 성 분야에 대해서도 서로의 이해를 통한 관계 회복에 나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카누를 활용한 순창군의 수상 레저 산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상 레저 산업 육성을 위해 지난 8월 6일부터 순창군 유등면 화탄마을 앞 섬진강변에서 진행한 카누 무료 체험의 인원이 22일 1,500명을 넘어섰습니다. 두 달이 채 되지 않은 기간에 주말과 휴일에만 체험한 숫자만을 집계한 것으로 군의 기대를 넘어선 수치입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새로운 시도도 일고 있습니다. 적성, 유등, 동계, 풍산면 지역 주민들이 중심이 돼 만든 섬진강 레저연맹에서는 래프팅 가이드 자격증 취득반을 무료로 운영하기로 결정하고 교육생 모집에도 나섰습니다.
순창군이 오는 30일 순창 향토회관에서 가을음악회를 개최합니다. 공연은 김재원 씨가 지휘하는 드림필 오케스트라의 카르멘 서곡을 시작으로 바리톤 김동수 씨의 신고산 타령, 소프라노 고은영 씨의 그리운 금강산 등 아름다운 노래가 순창 군민을 찾아갑니다. 중반부에는 인기 가수 윤태규 씨가 출연해 My Way, 그놈의 술 등을 불러 관객들의 흥을 돋우고 후반부에는 존 멤버의 히트작 Perhaps Love, 코머스쿡의 푸니쿨리 등 성악가들의 웅장하고 환상적인 중창으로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네, 공무원 청탁금지법 특별교육부터 가을 음악회까지 다양한 소식의 순창 뉴스 잘 봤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칭찬 릴레이 순서입니다. 이분께서는 순창에서 태어나서 순창을 위해 일하고 여전히 순창을 사랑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주인공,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성당에 다니 성당 일 때문에 이제 그것도 그로 인해서 많은 좋은 일도 하시는 분이지만은 순창군의 여성 정책을 좋은 정책들을 많이 펴서 여성 단체나 여성 권익이나 이런 일을 위해서 많이 힘쓰신 분이세요. 문정자 전 여성정책회장님을 추천합니다.
순창에서 태어나서 우리 순창, 참 살기 좋은 순창 고향에 몸담아 군청에서 30년을 넘게 제가 이제 공직생활을 하다가 퇴직하고 지금 현재는 이제 봉사활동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항상 칭찬을 받고 나니까 제가 더 무거워지죠? 어깨가 더 무거워져요. 그러는데 이제 더 열심히 해서 성당에서도 필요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선택받는 것보다도 내가 먼저 다가가서 필요한 곳에 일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해서 성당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직책을 맡고 일하다 보니까 제가 어쨌든 좀 하루 일과가 참 바쁘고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금방 저기 팔덕에 그 노인들 또 전문봉사 활동을 갔다 오는 길인데요. 이렇게 직접 발을 마사지 해주는 거, 근육을 풀어드리고 발바닥에가 우리 오장육부가 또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눌러드리고 심장이 있는 곳, 눈이 있는 곳 여러 가지 그걸 찾아서 이렇게 마사지 해드리는 그런 디딤돌, 발 마사지가 바로 저희 순창에는 디딤돌이라는 그런 명칭을 가지고 이렇게 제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조금 힘들어도 상대가 또 편안하고 좋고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하루 생활이 있다면은 어쨌든 하여튼 열심히 해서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우리 순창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자세로 겸손하게 살아갈 겁니다.
7대 주인공으로 선정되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이 표창장을 받고 보니 너무나 과분한 상입니다. 그러는데 하여튼 우리 순창군을 위해서 제가 필요한 곳에 정말 필요한 곳에 열심히 달려가서 열심히 살면서 순창군을 위해서 하여튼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평생 순창에서 살았고 앞으로도 순창에서 살면서 봉사를 하겠다는 주인공. 밝은 미소만큼이나 마음씨도 아름답습니다. 이번 순서는 순창의 곳곳을 찾아 떠나는 여행 순창 인사이드입니다. 독서의 계절 가을을 맞아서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순창의 고령 신씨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순창을 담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벼슬보다 충절을 지켰던 신말주와 그의 가문. 순창의 터를 잡아 순창을 사랑했던 고령 신씨. 고령 신씨 사람들 순창을 담다. 안녕하세요. 순창TV 리포터 이상현입니다. 독서의 계절 가을을 맞아 순창 인사이드에서는 순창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저는 순창의 역사를 아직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에게 많은 정보를 알려주실 전문가 선생님을 모셔봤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선생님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저 순창군청 문화관광과에서 학예연구사로 근무하고 있는 강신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순창의 역사를 알려주신다고 그러셨는데 어떤 역사부터 알려주실 건가요?
순창의 유명한 세 가지 성씨를 혹시 아시는가요?
순창의 유명한 세 가지 성씨요?
예. 어르신들께 이제 여쭤보면은 보통 신설양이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신설, 양.
설양, 예. 그래서 고령 신씨, 그다음에 순창 설씨, 그다음에 남원양씨, 이 세 가지 성씨가 순창을 대표하는 또 순창에서 제일 많은 인구를 차지하는 그 성씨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할 그 집안은 고령신씨 집안인데요.
네. 고령 신씨. 고려 때 호장을 지낸 신성룡을 시조로 하고 고령을 본관으로 삼은 한국의 문중입니다. 고령 신씨 가문은 예로부터 훌륭한 인물들을 많이 배출했는데요. 이 중 순창을 사랑하여 순창에 뿌리내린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귀래정 신말주 선생입니다.
계유정난이 일어나서 세조가 임금이 된 이후에 신말주 선생은 벼슬을 그만두고 설씨 부인 처가가 있는 순창으로 낙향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벼슬을 내려놓고 귀래정을 짓고 그러니까 시와 이제 시문을 읊으면서 친분이 있는 학자 문인들과 교류를 하면서 세월을 보내게 되는데요. 형인 신숙주는 당연히 세조 임금을 섬기고 있는데 그 동생이라 할 수 있는 신말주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조정 내에서도 신숙주에 대한 어떤 여론이나 이런 게 좋지 않으니까 신숙주 선생 같은 경우에는 동생을 설득하러 자주 이제 접촉을 하게 되고요. 또 세조 임금 같은 경우는 신말주의 그런 능력을 아깝게 여겨서 벼슬을 제수하면서 불러 올리는데 이제 신말주 선생은 거부를 하다가 이 형의 입장이 점점 난처해지는 것을 더 이상 보기가 어렵게 되죠. 그래서 자신의 뜻을 잠시 접습니다. 전주 부윤 발령을 받고 이제 전주로 가야 되는데 이분이 한 7일만 근무하고 다시 내려왔다는 얘기가 있어요. 형의 입장을 생각해서 벼슬을 제수하는 건 받아들였지만은 이제 하는 시늉만 하고 다시 내려왔다고 볼 수 있는 거니까 끝까지 두 임금을 섬기지 않겠다는 그런 충절을 지킨 인물이라 볼 수 있고요.
고령 신씨 가문에서 신말주 선생 말고도 좀 가문을 빛낸 분이 계신가요?
제일 유명한 분은 이제 신말주 선생의 10대 손인 신경준 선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남산대 마을에서 이분이 이제 1712년에 태어나셨고 처음에는 벼슬의 뜻이 없었어요. 여러 가지로 학문의 뜻이 있어서 전국을 유람을 합니다. 이분이 언급하지 않은 분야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박학다식했던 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훈민정음이 어떻게 만들어진 글자라는 걸 설명하는 책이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신경준 선생은 그 해례본을 보지 않고서 자기만의 연구 성과로서 훈민정음 운해라고 해가지고 창제 원리를 설명하는 책을 써요. 그런데 그게 현재 발견된 그 훈민정음 해례본 책과 비교를 해보면은 몇 군데 외에는 그 훈민정음 창제 원리를 같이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로 대단하신 분이다 생각이 들거든요.
신말주 선생, 신경준 선생 외에도 훌륭한 인물들을 배출한 이곳에는 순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위치에 귀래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귀래정은 조선 1456년에 신말주 선생이 순창으로 낙향하며 지은 정자로 지금 있는 건물은 1974년에 고쳐 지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 또 귀래정 앞에 보니까 귀래정기라고 굉장히 긴 글이 막 있어요. 저건 어떤 글인가요?
예, 신말주 선생이 귀래정 건물을 짓고 나서 그 서거정 선생께 부탁을 하는데 그 시와 글에 아주 능한 분인데 그 신말주 선생이 특별히 이 귀래정, 자신이 왜 순창에 내려와서 이 귀래정을 만들게 되었는가를 쉽게 이렇게 풀어서 알 수 있게끔 길을 부탁해서 이제 서거정 선생이 직접 써서 현판을 걸어주었다고 합니다. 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귀래정 위에서는 이 순창 읍의 전경이 다 보여요. 굉장히 이 경치가 좋은 곳에 만들어진 정자이기 때문에 그 찾아왔던 문인들이나 학자들이 전부 감탄을 합니다.
네.
아, 이런 좋은 곳에 이런 좋은 정자가 있다니 하면서 이렇게 감탄만 하고 그냥 갈 수는 없다 해가지고 시문을 남겨요. 남겨서 이렇게 현판에 겁니다.
귀래정에는 12개의 현판이 있는데요. 후손들이 증건할 때마다 만든 증건기, 서거정의 귀래정기, 훈몽제를 세운 김인후 선생의 시 등 많은 학자들이 귀래정을 방문해 경치에 감탄하며 시문을 남겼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그 순창의 고령신씨 문중의 그 중심, 역사가 되는 건물이 있는 곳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건물은 이제 남산사인데요.
네.
신말주 선생과 설씨 부인의 영정이 있고 고령신씨 문중에서 차례를 지내거나 제사를 지낼 때 이곳에 와서 제사를 지내는 곳입니다. 그 고령신씨 문중이 순창에서 터를 잡고 대대로 번성하면서 살 수 있었던 제일 큰 이유는 이 순창설씨 문중에 도움이 없었으면은 그렇게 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신말주 선생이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순창에 내려와서 설씨 부인과 함께 이 순창에서 고령신씨 문중의 터를 갖고 왔던 거는 설씨 부인의 도움과 함께 대대로 순창 설씨 집안과의 그 돈독한 관계를 통해서 그 고령신씨 문중이 발전했다고 볼 수 있겠죠.
순창 설씨 부인은 설백민의 딸이자 신말주 선생의 처로 문장과 서화에 능했던 대표적인 여성인 신사임당보다 70년 앞의 사람으로 신사임당 못지않게 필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중요한 업적이라고 한다면은 설씨 부인 건선문이라는 작품을 남겼다는 거거든요. 총 이제 16폭으로 된 병풍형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병풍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손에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아담한 크기고요. 두 폭이 그림으로 돼 있고 14폭이 이제 글씨가 나와 있는 겁니다. 특히 이 건선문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진 계기가 지금 순창을 대표하는 전통 사찰인 그 강천사 다시 중창하는데 이 건선문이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건선문이라는 말 자체가 착한 일을 권하는 글이란 뜻이잖아요. 이게 거기서 말하는 착한 일이라는 게 강천사라는 절을 짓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시주를 해서 힘을 보탠다면은 당신들이 세상을 떠서 나중에 극락세계에 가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 그런 건데요. 순창 국민들이 여러 가지 마음이나 어떤 금전적으로나 힘을 합쳐서 짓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느냐는 생각에 일반 백성들에게 건선문을 돌리면서 여러분이 시주를 하면은 나중에 극락에 갑니다라고 하면서 이 뜻을 모아가지고 강천사를 짓게 되는데 큰 역할을 한 그게 바로 설씨부인 권선문이라는 책입니다. 문첩입니다.
야, 그러니까 순창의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강천산과 강천사를 다시 이렇게 살릴 수 있게 도와준 분이 바로 이 설씨 부인이네요.
설씨 부인이죠. 그래서 지금도 그 고령 신씨 문중하고 그 순창 설씨 문중은 강천사는 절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예요.
정말 중요한 존재였네요.
문중하고 강천사라는 그 절 자체가 굉장히 밀접한 관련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문중에서는 이 강천사라는 절에 대해서 남다르게 생각하고 있죠.
야, 이래서 순창의 역사를 알아보는 첫 시간을 우리 고령 신씨와 순창 설씨 가문을 알아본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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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순창이라는 동네가 만들어진 역사는 뭐 이 청동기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실제로 선사 시대부터 순창 지역에 사람이 살았다고 하니까 뭐 고령신씨나 그 순창설씨의 뭐 600년, 1000년 된 역사가 그 청동기 시대 역사에 비하면 뭐 짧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고령신씨 문중과 순창설씨 문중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순창에 있어서 나름 의미가 있는 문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진짜 선생님과 오늘 이렇게 하루 고택을 쫙 둘러보면서 많은 역사 이야기를 들으니까 고령 신씨 가문이 왜 순창에게 중요한 역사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이 고령신씨 집안과 순창설씨 집안의 관계는 진짜 순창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순창이 있는 거겠죠?
그렇죠. 예.
벼슬보다 자연을 택했던 신씨 가문 사람들은 자연과 함께 여전히 순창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순창의 터를 잡고 순창을 사랑한 신씨 가문. 순창에 대한 새로운 역사를 알게 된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순서는 순창의 다양한 모습을 전해드리는 순창에 산다입니다. 순창에 전국 최초로 기숙형 공립학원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그 열띤 교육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학생들이 학교를 마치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요. 모두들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이곳은 바로 순창 인재양성의 요람, 옥천 인재숙입니다. 2003년 설립되어 12기 수료생을 배출했는데요. 총 492명을 배출한 전국 최초의 기숙형 공립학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옥천 인재숙 원장 양승종입니다. 저희 옥천 인재숙은 대도시에 비하여 제대로 된 입시 학원 하나 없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하여 학습의 장을 제공하여 학생 및 학부모가 원하는 대학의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전국 최초의 기숙형 공립학원입니다. 저희 옥천 인재숙은 중3, 고1, 고2, 고3 학생들을 각각 50명씩 선발고사를 통하여 선발하여 학교 정규 수업을 마친 후 밤 7시부터 전국 유명 강사로부터 강의를 받고 밤 1시까지 자율적으로 자율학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옥천 인재숙은 순창군 내에 중3에서 고3까지 50명씩 선발됩니다. 총 200명의 학생들이 방과 후에 기숙하며 공부하고 있는데요. 학년별 체계적인 지도를 통해서 학생들의 학업 수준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학생들이 가장 먼저 찾는 곳은 식당인데요. 열심히 공부하기 위해서는 든든하게 먹어둬야겠죠. 공부는 밥심이니까요. 옥천 인재숙을 수료한 492명의 학생들이 수도권 대학 및 국공립대학의 77.8%의 높은 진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창고등학교 2학년 배유진입니다. 사실 농어촌이라는 그런 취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학을 진학하는 데 있어서 좀 두려움이 컸었는데 중2 때부터 입사하고 나서 체계적인 시스템 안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또 공부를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남들보다 더 확실히 할 수 있었던 게 인재숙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씩 졸업한 선배들, 그러니까 우수한 대학을 진학한 선배들이 와서 저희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주고 가는데요. 그분들이 저희한테 좋은 공부 방법이나 아니면 힘들 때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런 점을 조언해주고 감으로써 저희가 더 생활하는 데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꿈이 뭐예요?
저는 해외 파견 초등교사입니다. 제가 원래는 영어가 굉장히 약했는데 여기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붙으면서 아, 나의 무대는 국제적으로까지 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단순히 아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해외에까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기서 발견하게 도와줬던 것 같습니다. 순창을 넘어 대한민국의 별이 되자. 화이팅!
어느덧 해가 지고 옥천 인재숙에도 저녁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옥천 인재숙의 시작은 지금부터인데요.
옥천 인재숙의 강사는 총 17명으로 공개 채용을 통해 선별된 전국에서 가장 실력 좋기로 유명한 선생님들입니다. 그리고 선생님 중에 옥천 인재숙을 수료하고 다시 돌아와서 후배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저는 2008년도에 옥천 인재숙을 졸업하고 다시 강사로 돌아오게 된 양혜림이라고 합니다. 네, 학생일 때는 막연하게 힘든 고3 세월을 보냈다라는 정도하고, 아, 저런 좋은 선생님들 밑에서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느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후배들을 가르치면서, 아, 나도 저렇게 힘든 시기가 있었지. 어떻게 하면 애들한테 좀 더 좋은 교육을 시켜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 많이 하면서 좀 더 제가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애들을 가르치면서.
부탁드립니다.
물론 지금 학교 생활과 여기 인재숙 생활을 병행하기에는 참 어려울 텐데요. 잠도 많이 부족하고 공부해야 될 분량도 더 많아지고 했을 텐데 최선을 다하시면 분명히 나중에 졸업할 때에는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졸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이 시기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꿈과 열정이 가득한 옥천 인재숙. 순창을 넘어 대한민국의 별이 되자. 화이팅!
네, 순창에 산다 잘 봤습니다. 순창의 인재 양성의 요람답게 순창을 빛낼 별이 되길 응원할게요. 순창TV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난히 더웠던 여름의 무더위는 수그러지고 시원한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